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에서 구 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보면은 헌신에 대한 그 의미가, 제가 볼 때는 이 성경 여기저기서 믿음의 인물들이 헌신을 다짐하는 그런 말씀들이 많이 나오는데, 오늘 읽은 말씀 속에서 헌신에 대한 어떤 본질적인 측면의 말씀, 그러면서도 어, 복음적인 진리적인 헌신의 의미가 이 본문 말씀에 많이 묻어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좋은 헌신의 가치라는 제목인데요. 그렇다면은 좋은 헌신이 있으면은 나쁜 헌신도 있을까요? 있습니다. 성경을 잘 읽다 보면은 악한 일에 있는 마음, 없는 마음까지 동원해서 이렇게 충성을 다하는 거 있거든요. 맹목적인 거. 그런 것을 일컬어서 어, 나쁜 헌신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 나쁜 헌신은 그 비성경적인 게 특징입니다. 비진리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거기에 생명과 구원을 방해하고 어, 파괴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은 악인들의 나쁜 헌신, 그런 것을 매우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악인들에 대한 이 헌신의 모습들을 우리가 충분히 성경에서도 찾아볼 수 있으나, 오늘 이 시간에는 좋은 헌신의 가치에 대해서만 살펴보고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 제목에서 말하는 좋은 헌신이란, 우선 좋은 헌신에 대한 정의를 말씀드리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좋은 헌신이란 성경적이고 반드시 복음적인 헌신입니다. 그 헌신의 결과 화평과 생명과 구원으로 이루어지는 헌신이 좋은 헌신입니다. 이것을 일컬어서 성경에서는 좋은 열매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반적으로 경영학 마케팅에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소비자는 어떤 제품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고 브랜드를 기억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말인데요. 예를 들면은 김치 하면은 어떤 브랜드가 떠오릅니까? 종갓집? 뭐 특정 뭐 제가 회사를 거론하는 거는 아닙니다만, 뭐 처갓집 김치? 김치 하면은 떠오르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그 김치가 맛있기 때문에 그럴 거, 그럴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생수, 어, 하면은 떠오르는 브랜드가 있잖아요. 뭐 에비앙, 뭐 또 저 제주도에 뭐 제주 삼다수, 아무튼 떠오르는 브랜드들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김치 떠올리는 게 있으면요, 김연자 김치입니다. 그리고 가지 지금까지 먹어봤는데 가지 하면은 김연자 가지일 겁니다. 김치 하면은 김연자 브랜드가 떠오릅니다. 가지 하면은 김연자 가지가 떠오릅니다. 이게 기억된다는 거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어떤 특정 브랜드 할 때에 많은 사람들 속에서 호의적인 긍정적인 인지도가 높고 또 바람직하고 또 강력하고 또 독특하고 호의적으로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다면은 그 특정 제품은 브랜드 파워가 있다, 브랜드 자산 가치가 있다 하면서 자산 가치가 높습니다. 그런 것들은 뭐냐면은 한마디로 소비자들의 마인드 속에 각인이 되어서 기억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어떤 그 물건을 사러 가서도 그 브랜드를 찾습니다. 잘 팔리죠. 이처럼 사람들 마인드 속에 기억이 되고 또 새겨진다는 것은 그만큼 가치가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중에 전도서 칠 장 일 절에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아멘. 이 말씀을 보면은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고 합니다. 이 말씀 속에서 역시 사람들이 기억하는 것은 이름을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브랜드죠. 그래서 좋은 이름의 의미란 좋은 브랜드를 가지고 있어서 사람들 속에서 오랫동안 사랑받고 오랫동안 더 강력하게 하면 영원토록 기억되는 것을 가장 좋은 이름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반면에 좋은 기름, 아, 그거 참 좋은 기름이었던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말해봐. 좋은 기름? 맛있는 기름? 어디 기름인데? 글쎄 잘 몰라. 어, 내가 물을 마셨는데 너무 맛있더라. 어디 물인데? 소개를 못하면요, 거기서 끊어집니다. <laughs> 그래서 좋은 이름이 있다 할지라도 좋은 브랜드만큼, 좋은 기름이 있다 할지라도 좋은 브랜드가 없으면은 끊어지고 기억이 안 됩니다. 그래서 좋은 기름보다 좋은 이름이 낫다고 이렇게 지혜서인 전도서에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출생하면은 아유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유 축하합니다, 축하는 받는데요, 인생의 시작입니다. 인생에 노출됩니다. 인생에는 고난이 뒤따릅니다. 그러니까는 고난의 연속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반면에 죽는 것은 뭡니까? 영생의 시작입니다. 죽는 것은 영생의 시작입니다. 영원한 천국에서 복락을 누리기 때문에 지혜서인 전도서에서는 태어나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낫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영원성을 이야기합니다. 공통점이 있죠? 영원히 기억이 된다. 영원히 산다. 영생이 있다. 이런 것이 낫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임진왜란 하면은 무명 용사들도 중요하지만은 이순신이라는 브랜드 이름을 생각하면 아, 그 영웅 생각합니다. 이처럼 이름, 좋은 이름을 우리가 남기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도 좋은 이름이 있습니다. 분명히 후대에 여러분들의 좋은 이름이 오래오래도록 존경받으면서 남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좋은 기름의 의미란 성경적인 측면에서 볼 때에 세상적인 것은 겉으로 보면 좋은 것 같으나 아름다운 것 같으나 비성경적이고 비진리적인 것은 결국에 가서는 한계가 있다, 유한하다, 끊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이와 같은 말씀의 의미는 영원히 기억이 되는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십사 장 구 절 말씀을 보면은 어떤 한 여인이 행한 일이 영원히 기억되리라는 영광스러운 인정을 받는 축복의 말씀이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본문 에, 마가복음 십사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한 여인이 행한 일이 무엇일까요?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이 여인이 행한 일이 나옵니다. 이 여인이 행한 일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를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아멘. 이 한 여인이 행한 일입니다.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부으신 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영원히 기억할게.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영원히 기억할게. 영원히 기억된다는 것이 가치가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행한 행위는 일종의 예언자적인 표징행위의 성격을 갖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해서 무덤에 묻히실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죽은 사람에게 행하는 마지막 거룩한 의식을 행한 것입니다. 특히 예수님은, 예수님은 부활하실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향유를 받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자기 일 년치 되는 연봉의 값을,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미리 부음으로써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기리며 미리 옥합을 깨뜨리는 일명 거룩한 헌신의 의식을 행한 것입니다. 이 여인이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은 보통 하루 어, 급여를 따져서 일 년치 연봉이다. 연간 소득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그 거액의 돈을 예수님 머리에 부었을 때의 의미는 뭡니까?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의 가치가 크다는 것입니다. 감히 프라이스, 값으로 그것을 접근하면요, 바리새인적이고 율법적인 비판을 합니다. 아유, 그 비싼 돈을 가지고 어떻게 구제하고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줘야지, 아, 그 비싼 것을 어떻게 예수님 머리에 부어, 이렇게 비판하거든요. 믿음 굉장히 좋은 것 같죠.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누구냐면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고 외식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결코 남을 위해서 구제 안 합니다. 말로만 그렇게 합니다. 아이고 팔아서, 또 심지어 제자들 중에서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중에서 아유 그 비싼 것을 가지고 어떻게 예수님 머리에 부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그것은 말에 불과한 겁니다. 절대로 그들은 네 재산을 바쳐서 가난한 자들에게 좀 나눠줘 하면요, 성경에 나와 있듯이요, 근심하며 돌아갑니다. 예수님의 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그랬을 때에 예수님이 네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렴 하니까 어때요? 심히 근심하여 돌아갔다 그럽니다. 결코 그들은 구제 안 합니다. 말로만 그러죠. 여기서는 그런 성격이 아닙니다. 이 한 여인이 옥합을 깨뜨린 것은 예수님의 그 죽음, 십자가의 죽음을 기리는 겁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을 기려서 내 온 생명을 바쳐서 드리는 것은 내 생명을 구원하셨기 때문에 나도 내 있는 힘껏 다해서 헌신합니다. 이것이 헌신의 진정한 의미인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팔 절 말씀을 보면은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뭐냐면요, 사람들이 판단하고 비판하니까요, 예수님이 평정한 것입니다. 그는 힘을 다하여, 헌신의 의미를 국어 사전적으로 보면요, 있는 힘껏 힘을 다하여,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이게 헌신의 의미입니다. 힘을 다하여 예수님의 몸에 머리에 향유를 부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내 장래를 미리 준비했다. 이게 뭐냐면요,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부활을 미리 준비한 정말로 훌륭한 믿음을 가진 여인이다 하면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온 천지 어느 곳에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인이 행한 일이 기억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좋은 헌신의 진정한 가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헌신한다고 하면서도 때를 놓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잘 따르는데 이 타이밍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 그 말씀이 어디 나오냐면요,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이 절 말씀을 보면은 제가 읽겠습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대조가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한 여인과 지금 읽은 십육 장 일 절에 나오는 이 사람들과 냉철하게 분석을 해보면 구분되는 게 있습니다. 한 옥합을 깨뜨린 여인은요, 미리, 미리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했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읽은 이분들도 훌륭합니다만 막달라 마리아, 야곱의 어머니 마리아, 또 살로메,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죠. 딱 가서 보니까 어때요? 예수님이 이미 부활하시고 무덤이 없는 거예요. 향품은 사다 두었으나 그 향품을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여인이 행한 일 정말로 귀한 일이다. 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인의 이름이 기억되리라, 영원히 기억되리라고 축복을 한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향유를 부을 수가 없습니다. 향품을 피울 수가 없습니다. 타이밍을 놓친 것이죠. 무슨 교훈을 줍니까? 이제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다시 재림하신다는 것입니다. 재림하실 때 예수님 오시니까 그때 가서 향유를 붓고 그때 가서 향품을 주었다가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향품을 피울 겁니까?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바로 이때라, 이때라, 구원받을 때가 이때라, 바로 지금 이때에 우리에게 헌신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헌신은 지금 해야 됩니다. 필요할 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마가복음 십사 장에 나오는 이 한 여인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믿음의 통찰력을 가지고 확실히 알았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부활을 믿고, 아, 십자가 지시기 전에 예수님의 죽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부활을 믿습니다라는 그와 같은 고백으로 예수님께 헌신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가장 큰 헌신은 뭐냐면요, 우리가 있는 힘을 다해서 늘 예수님의 이런 죽으심과 부활과 재림을 지금 기리는 생활을 하고 믿는 생활을 하는 것이 헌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은총에 감사해서 있는 힘껏 드리는 것. 그런데 이것을 헌금으로 강조하는 측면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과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적인 신앙 고백을 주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헌신의 의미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 예수님의 죽음과 이런 어떤 부활과 재림, 그것이 진리인데요. 그것을 고백하지 않고 하는 어, 힘씀은 거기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생명력이 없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고 미리 준비하여 예수님을 섬긴 한 여인이 하나님의 가슴에 영원히 각인되고 또한 복음이 전파되는 온 천하 어느 곳이든지 영원히 기억되는 축복을 받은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샬롬교회 남녀존대 모든 회원들에게도 이와 같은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